해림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루인님 아리덱 카운터 배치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만원 후원 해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리 카운터를 좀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것도 얘기 한번 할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리를 카운터 치는 배치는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야. 이해가시나요? 일단 이게 1번이야. 이게 기본인데 이것도 상대가 바꾸면은 이거 조이랑 아리 자리 바꾸면서 여기로 바꾸면서 반대쪽으로 바꿔버리면 바로 카운터 배치가 돼, 상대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문제가 뭐냐면 내가 탱커 라인이 많으면 이게 넘치잖아요. 그러면서 어차피 카운터를 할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카운터 치는 배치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단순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 추가된 배치가 뭐냐면 방식이 재밌는 건데 여기다 원거리를 하나 세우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아리가 이 질리언을 한번 긁거든요, 무조건. 왜냐면 맞배치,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대상이니까 얘를 때린단 말이야, 얘가. 그래서 질리언 한번 긁고 그 다음 어떻게 긁냐면 탐켄치를 긁어. 이게 지금 요새 유행하는 아리 배치야, 상위권에서. 그러면 얘가 탐켄치가 뚜벅뚜벅 걸어갈 거 아니야, 그쵸? 이 탐켄치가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갈 거 아니야. 그래서 아리 옆에 붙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 질리언이 죽고 아리가 탐켄치한테 궁을 쓴단 말이야. 그래서 메인 탱커를 여기 세우고 원거리를 여기 세우는 배치가 요새 갑자기 생겼어요, 아리 상대로. 지리긴 하죠. 진짜 게임 한 판 하기 힘들다. 맞아요. 우리 챔피언 중에 템이 없는 애가 한 명씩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 뭐 상자 같은 거 있을 때도 근접한테 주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리가 먼저 바드를 긁어서 바드가 죽겠죠? 근데 탐켄치는 앞으로 들어갔겠죠? 그래서 아리가 탐켄치를 긁겠죠? 그 다음 모데카이저가 만든 거야. 이런 식으로 배치하는 게 요새 이제 카운터 배치로 생기고 있는데, 그래서 아리도 가만히 있진 않지. 요새는 아리가 가만히 있진 않죠. 그래서 왼쪽 오른쪽으로 아리도 해줘야 돼. 뭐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아리 카운터 배치예요. 근데 저것도 아리가 좌우좌우 계속해서 못 따라가면 결국 끝이네. 근데 아리보다 좀 편하긴 해요. 아리보다 좀 편해. 왜냐면은 아리는 바꿔야 될 게 되게 많거든요. 한 개라도 남아있으면 아리가 제대로 못 긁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만 바꿔주면 돼. 그러니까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해두고 이렇게만 바꿔주면 돼서 아리보단 우리가 배치 바꾸기가 훨씬 편해. 카운터 배치한 거거든요. 이제 아리를 먼저, 얘는 뭐 그냥 덤이고, 아리가 얘를 먼저 죽이고, 그럼 가까이 있는 이런 애들을 때려갖고 제대로 딜을 못하게 만들고, 아리컷!